오늘이 칠월 이십삼일 대서라고 하는 거예요? 뭐 한자로 하면 대서라네요. 가장 더운 날. 날씨가 흐릿합니다. 비도 오고, 비도 뭐 가랑비가 조금씩 내립니다. 어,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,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한 일주일 정도 전에 그 이렇게 어, 이파리가 이렇게 파랗게 있는 이런 가지를 잘라 가지고 어, 접을 하는 거예요. 어, 뭐 보통은 이파리가 없을 적에 접을 하면 잘 사는데, 이렇게 이파리가 있는 거를 <clears throat> 접을 하면 잘 살지는 않아요. 아, 볼까요? 아직 잎이 피지 않는 걸 보니까 실패한 것 같네요. 음, 완전히 말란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보니까 이 별로 상태가 썩 좋지 않아요. 이게 이 여름에 하는 음, 이런 접은 좀 이 칼이 좀 날카로운 칼, 좀 얇은 칼 가지고 이 절단, 절단면을 좀 아주 예리하게 잘라 가지고 해야 되는데, 이 뭉툭한 칼 가지고 했더니 어, 썩 상태가 어, 좋지 않습니다. 이게 뭔가 음, 살 확률이 뭐 거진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엔 살 확률이 거진 영 퍼센트입니다. 영 퍼센트, 퍼센트가 음, 뭐, 하여튼 그렇습니다. 다른 데도 한 대가 있는가? 음, 없네요. 뭐, 어, 좋지 않네요. 아, 녹지 삽은 조금 음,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. 어, 칠월 이십삼일에 이, 어, 블랙베리가 어, 이렇게 익어갑니다. 그런데 원래는 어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 블랙베리 품질이 썩 좋지 않아요. 빨갛게 네, 벌겋습니다.
딸기에서 이렇게 좀, 음, 좋은 냄새가 나는 게 아니고, 아, 뭔가 약간 쿵쿵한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아, 많이 썩어서 그런가. 아, 너무 딸기가 아깝습니다. 초파리들이 많이 다니고, 아, 참 좋지 않네요. 음, 이거는 그 푸룬인데요. 자, 이 푸룬이 뭐 푸른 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좋을 게 없겠죠, 그죠? 푸른 또 그렇게 썩 성능이 좋지는 않습니다. 원래는 이 농사가 아주 엉망입니다. 엉망이에요, 엉망. 농사 지어 가지고는 원래 예, 밥 먹고 살기 어려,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정부에서는 어, 수입 농산물들을 많이 어, 수입해 가지고 그 가격 안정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. 아, 농민들 입장에서는 아주 뭐 같은 소리지만, 어, 또 다른 어느 한편에서는 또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. 아이고, 참 어렵습니다. 자, 요거는 복숭아입니다. 이 그 속이 뻘겋다고 하는, 속이 뻘겋다고 하는 그 홍심이 복숭아인데요. 뭐, 따기도 전에 지가 떨어지네. 아이고, 이게 홍심이 복숭아입니다. 아직 좀 덜 익었어요. 아직은 뭐, 응? 돌멩이처럼 아주 단단합니다. 아주. 이거 한 대 맞으면 그냥 홍콩 가겠네요. 아.